자, 계란과 우리 인체에 대한 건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니다. 우선 뇌하고, 뇌 다음에 입이 있고, 입 다음에 갑상선 있고, 식도 있고, 위 있고, 십이지장, 소장, 대장, 직장, 항문 있다. 여러분이 공부를 조금 하면은 그냥 가서 딱 이거 계란을 갖다 집어넣으면 이게 내가 볼 때 너무너무 신기한 거예요. 이게 야, 계란이 인체에 이렇게 중요한, 내가 볼 때 이게 뭐든지 간에 딱 이렇게 대입이 될 수 있는 성분이 없어요. 계란 말고. 이 사람이 이제 계란을 먹습니다. 계란. 첫 번째, 이 사람의 머리카락이 있을까 없을까요? 여러분, 계란을 먹으면 머리카락이 좋아질까 안 좋아질까? 여러분이 살면서 내 머리카락이 안 좋다, 나는 샴푸에 내가 이 성분을 누가 넣은 사람이 있으면 이 사람이 진짜 제대로 공부한 사람이다. 샴푸에 또 예를 들자면은 우리 손톱, 피부 건강에 가장 중요한 우리 황이죠, 황. 그죠? 유황. 황 성분이 들어서 우리의 피부, 우리의 모발에 가장 중요한 소위 말해서 모발 비타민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? 계란에 모발 비타민이 있어. 어떤 거다? 비오틴. 그지? 비오틴이 뭐야? 비타민 7이지. 여러분이 머리카락에는 무조건 비오틴이 있어야 된다. 이 비오틴 성분이 우리 모발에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. 그리고 아까 계란 성분 중에 케라틴이라는 게 있어요. 케라틴. 케라틴이 뭐예요? 케라틴. 이건 단백질 성분이죠. 이것도 뭐냐? 이거는 콜라겐을 우리 몸에서 합성시키는 거잖아요. 그죠? 우리 몸에서 모발에 가장 중요한 게 비오틴, 케라틴. 그죠? 그 다음에 이 단백질 성분 중에 무엇을? 나이신이라는 게 있어요. 나이신. 나이신. 이 세 가지는 모발, 손톱, 피부에 최고 중요한, 이 세 가지만 있으면은 목은 뭐 예를 들면 피부, 손톱 관리에는 확실하게 되는 것이에요. 근데 이 세 가지가 다 어디에 들었어? 계란에 들었어. 계란에 머리털이 나는 게 여기 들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머리가 빠지거나 머리가 안 좋은 사람은 뭘 먹어야 돼요? 어디 가서 딴 거, 뭐 이상한 거, 광고 있는 거 먹지 말고 계란 먹으란 말이에요. 계란. 그죠? 계란.